삼성 라이온즈의 공격.
구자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
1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.
때렸습니다. 좌익수 갑니다. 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.
2번 타자.
타석에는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
초구부터
주자 없는 상황. 2구 때립니다. 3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3루수가 처리합니다.
3번 타자 지명 타자 양준혁.
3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투구수가 현재까지 35개. 3구 기다립니다. 공 3개로 커다란 함성을 불러일으키는 안우진 선수입니다.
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질 못했습니다.
오늘 경기 키움 히어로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